케이비에스 Cool 에프엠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사 부가 시작됐습니다. 제가요, 디제이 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저를 설탕 언니, 설탕 디제이, 뭐 예디, 달디, 뭐 등등 많은 닉네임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이제 저의 뭔가 고정 디제이 이름을 하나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서 음, 음, 꼭 무슨 D 이렇게 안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느낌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지어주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오늘 제가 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골라볼게요. 볼륨 가족들이 워낙 센스가 있으니까 예쁜 걸로 한번 만들어주세요. 보내실 곳은요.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 어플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 어, 김미선님, 오늘 외근 나가는데 우산이 하나밖에 없어서 신입 남직원과 우산을 같이 썼어요. 평소에는 아무 감정 없었는데 작은 우산을 같이 쓰니 신입 남직원의 향수, 숨소리가 가깝게 느껴져서 괜시리 가슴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점점점. 아, 오늘따라 싱숭생숭하네요. <laughs> 하셨습니다. 어, 미소님, 이렇게 이름도 밝히셨는데 이거 그 신입 남직원분이 보면, 아니, 들으면 이거 알 것 같은데요. 미선님의 싱숭생숭한 이 마음, 어, 두 분이 좀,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어떤 진행 과정이 있는지 또 사연 보내주세요. 신미래님, 며칠 동안 코감기로 고생하고 있는데 하필 내일 저녁 소개팅도 있어요. 콧물이 계속 제 의지와 <laughs> 상관없이 흘러서 미치겠어요. 하도 코 풀었더니 술 먹은 것처럼 딸기코가 됐어요. 화장으로 가려질까요? 어, 화장, 메이크업, 우리는 메이크업술 안 되는 거 없죠. 잘 가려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콧물이 계속 나오면, 음, 좀 민망할 수도 있겠다. 그래도 그냥 솔직하게 감기가 좀 걸렸어요. 미안해요. 하면 좀 이해해주지 않을까요? 음, 그걸로 뭐 좌지우지 되는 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요. 오오팔사 님, 좋은 꿈 꾸고 설레는 마음으로 복권 산, 샀는데 <laughs> 망했어요. 볼륨에서 제 문자라도 읽어주면 좋으겠다. 유유. 보, 볼륨에서 제가 문자 많이 많이 읽어드릴게요. 이게 뭐 쉽게 되는 건 아니죠. 좋은 꿈이었을지라도 그게 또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꿈이었을 수도 있고, 그만큼 좋은 꿈만큼 복권은 아니더라도 좋은 일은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 신청곡은요, 사사칠오 님이 신청하셨어요. 소유 유승우의 잠은 다 잤나 봐요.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그대 때문에.
원래 하루가 짧았던 건가요? 그대 생각만 하면 밤이 시작되고 밤이 또 끝나고 하얀 아침이 오죠. 무슨 일이 내게 생긴 건가요? 달라진 세상이죠. 모든 게 새로워 너 하나로 가득해 나 헤매고 있죠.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내 눈물이 화끈 내 심장이 두근 그대가 진정시켜줄래요? 그대 마음 조르지 않을게요. 가만히 내가 옆에 다가설게요. 그대 눈동자에 내가 들어올 때 살며시 나를 안아줘요. 그대면 괜찮아요. 무슨 일이 내게 생긴 건가요? 달라진 세상이죠. 모든 게 새로워 너 하나로 가득해 나 헤매고 있죠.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내 눈물이 화끈 내 심장이 두근 그대가 진정시켜줄래요? 그대 마음 조르지 않을게요. 가만히 내가 옆에 다가설게요. 그대 눈동자에 내가 들어올 때 살며시 나를 안아줘요. 그대면 괜찮아요. 사랑이죠, 이게 사랑이죠. 처음엔 못 느꼈었던 이 기분. 느껴봐 내 맘, 들어봐 내 맘, 그대 사랑만 살고 있어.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내 눈물이 화끈 내 심장이 두근 그대가 진정시켜줄래요? 그대 마음 조르지 않을게요. 가만히 내가 옆에 걸게요. 그대 눈동자에 내가 들어올 때 살며시 나를 안아줘요. 그대면 괜찮아요.
케이비에스 Cool 에프엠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아, 많은 분들이 센스 있는 이름을 <laughs> 막, 막, 막 보내주고 계십니다. 만나볼까요? 어, 한원진님, 습예, 가습기 예원, 습예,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김후영님, 차분 깜찍이. <laughs> 너무 올드하죠? 라고 하셨어요. <laughs> 아, 근데 저 이렇게 아날로그적인 거 괜찮아요. 차분 깜찍이, 음, 되게 사랑받는 느낌이다. 한이한이님, 목소리가 촉촉해서 촉디? 어, 촉디. 어, 습디에 이어서 좀 더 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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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발음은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촉디? <laughs> 뭔가 촉이 좋은 촉디 같기도 하고. 일구칠팔 님, 볼디. 아, 볼륨을 높여요. 귀엽네요. 어, 어, 귀여워요. 민아름님, 예제이. 어떤가요? 예제이? 예원 디제이? 어떻게 읽어야 되지? 예제이. <laughs> 오육구일 님, 예원이 예쁘니까 예삐 예삐? <laughs> 강아지 이름 같은데요? <laughs> 예삐, 응, 이리 와, <laughs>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어, 육삼육칠 님, 애칭 응모해용, 예롱이, 크크크크. <laughs> 우리 예디는 예롱예롱해 하셨어요. 예롱, 예롱. 박유진님, 당디. 당 떨어진, <laughs> 당 떨어진 걸 채워주는 당디. 아, 참, 제가 정말 계속 달달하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어, 뚱퉁이님, 까르르 웃는 망토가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까망이 어때요? 음, 까르르, 제가 까르르 웃나요? <laughs> 죄송해요. 어, 망토. 망토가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되게 깜찍한 느낌이셨나봐요. 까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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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망이. 어. <laughs> 칠칠오공 님, 예원씨, 예블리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부르기도 쉽고 부를 때마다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 하트. 예블리. 아, 예블리. 예블리라고 가끔 불리긴 해요. 예블리. 음, 예원 러블리. 겠죠? 아, 예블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송영진님, 뒷간이라고 하셔, 하셔, 하고 싶어요. <laughs> 뒷간 아니고요. <laughs> 귓속을 간지럽히는 하하 줄임말이에요 하셨습니다. 아, 뒷간. <laughs> 굉장히 새롭네요.
아, 좀 터지네요. 아, 이게 정말 예상치 못한 말들이 많이 오네요. 귓간, 귓간. 아, 굉장히, 어, 역사상 가장 새로운 닉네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점점 고르지, 고르기가 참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사연 보내실 곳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 어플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 다음 신청곡은요. 육사팔일, 아, 아, 육사일팔 님이 신청해 주셨어요. 검정치마의 한 시 오십 분. 검정치마의 한 시 오 분요. <laughs>
우린 아직 흑백 영화처럼 사랑하고 언제라도 쉽고 빠르게 표현하고 맘에 없는 말은 절대 고민하지 않고 뭔가 아쉬울 땐 밤지새우고 남들이 아니라는 것도 상관없지. 우린 같은 템포 다른 노래인 거야. 아직도 서투르고 솔직해야 하지만 반복의 기계처럼 계산하고 준비된 사람들. 하지만 사랑하는 말 매일 다른 이유로도 사랑했었고 이제는 조금 멈춰있는 시계처럼 너 하나만 봐. 네가 없는 날은 어떻게든 흘러가기만 기다려. 투명해진 날 누가 볼 수 있을까.
자기야 나는 너를 매일 다른 이유로 더 사랑했었고 이제는 시간이 멈춰있는 시계처럼 너 하나만 봐. 네가 없는 날은 어떻게 흘러가기만 기다려. 투명해진 날 누가 볼 수 있을까?
케이비에스 Cool 에프엠 볼륨을 높여요. 저는 일주일 플러스 하루 된 신입 디제이 김예원입니다. <laughs> 여러분께서 제 닉네임을 지금 열심히 만들어주고 계신데요. 또 어떤 이름이 왔는지 한번 볼게요. 서지희님, 꽃 같은 디제이 꽃디? 흐흐. 생각보다 참신한 게 안 떠오르네요. 흐흐. <laughs> 어, 이거 참신한데? 꽃디, 꽃 같은 디제이, 꽃, 보이는 라디오. <laughs> 근데 저 지금 꽃받침 하고 있어요. 꽃디. 김민철님, 럽디. 시럽처럼 달콤한 목소리를 지닌 러블리한 디제이라서 럽디 어떠세요? 아, 럽디, 럽디. 시럽과 러브와 합쳐진 음, 중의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럽디. 좋습니다. 어, 제이에이치제이 땡땡땡땡님, 예쁘디. <laughs> 예쁜 예디 줄여서 예쁘디. <laughs> 나 예쁘디? 예쁘디? <laughs> 좋네요. 김용훈님, 예원티드, 예원 플러스 want, wanted. 원 플러스 want, 예원, 디제이를 원한다는, 음, 어, 심오한 뜻을 갖고 있는 또. 이선희님, 예랑이 어때요? 예쁜 예랑이랑 함께. 아, <laughs> 얘랑, 예원이랑, 예랑이, 음. 삼팔일이 님, 우리 신랑이 예찡이 어울린다네요. 아, 예찡. 아, 예, 예, 예찡. 아, 아, 어디선가 들어봤다 했더니 제가 지금 수, 수상한 파트너란 드라마에서 남지현 씨가 같이 연기를 하고 있는데, 어, 예짱, 예짱 그러거든요. 예찡. 뭔가 비슷한 것 같네요. 팔일공공 님, 톡 쏘는 사이다 같은 느낌의 톡디 어때요? 톡 쏘고 톡하고 싶은 디제이 톡디, 크크. <laughs> 어, 톡 쏘고 톡하고 싶은, 음, 메시지 보내고 싶은 디제이 톡디. 음, 아, 어, 생각보다 정말 많이 나오네요. 이민영님, 사랑방 같은 볼륨 디제이 예원, 방짱 어때요? 볼륨 방짱, 방짱, 사랑방 같은, 아, 굉장히, 음, 음, 공간스러운 방짱. 이구일이 님, <laughs> 볼리에 볼리에, 볼수록 예쁜 볼륨의 김예원, 음, 어, 여러분의 볼리에 볼리에. <laughs> 김시영님, 친근한 친구 같은 프렌디 어때요? 와, 이것도 좋다. 프렌디, 프렌디. 어, 난 너의 프렌드인디? 프렌디? <laughs> 난다님, 여의도의 보물 같은 존재니까 여의주 <laughs> 어때요? 여의주. <laughs> 예디 따라서 아무 말 대잔치 크크크크 <laughs> 하셨습니다. 여의주, 음, 좋네요. 도경환님, 이본, 최강, 이본, 최강희 유인나의 계보를 이어야 합니다. 개디. <laughs> 정말, 어, 진지하게 보내주셨는데, 개디. 동영, 도경환 아나운서분 아니시죠? <laughs> 아, 정말 뜻은 정말 좋았는데, 개디. 어감이 참 애매합니다. 어, 칠사, 칠사삼구 님이 신청해주신 레드벨벳의 빨간 맛 듣고 올게요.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당 너무 비밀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nineteen 우린 제발 어울리고 또 멋져 좋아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 내 방식대로 갈래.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Yeah. 일곱 개의 무지개 빛 문을 열어 너의 세상은 짜릿해 멋있어. 음. 태양보다 빨간 네 사랑의 색깔 내가 가질래 내 멋대로 할래. 날 봐, 넌 뭘 생각하는데 오늘 뭘 할 수 있을까? 내 맘대로 상상해. 빨간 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복숭아 주스 and sour mix blue 내게 주고픈 칵테일을 brew red 귀속이 쨍 고감의 상상 그 이상 기분 up and back. But you wanna, but you wanna dance like this. 붙여보자 좋아해요 솔직히 긴장이 감이 뚜뚜 귀엽지 사랑에 빠져 그냥 우리 red red. 말 안 해도 알아주면 안 돼. 내 맘은 더 커져가는데 다 흘려버린 아이스크림 같이 이러다 녹을지 몰라. 그러니 말해 내 말을 그러니 말해 너의 색깔로 날 물들여줘 더 진하게 강렬하게. 궁금해 honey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에 너.
레드벨벳의 빨간 맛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제 닉네임을 진짜 진짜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노래를 틀어드리는 동안 생각을 많이 해보고 제작진분들과 아, 기나긴 음, 회의 끝에 결정을 했는데요. 서지희님께서 보내주신 꽃디. <laughs> 어, 어, 꽃디. 꽃 같은 디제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에 제 의견을 보태서 여러분 귀에 꽂히는 목소리라는 의미를 덧붙여서 꽃디. 당분간은 이렇게 닉네임을 어, 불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서요. 어때요? 괜찮나요? 여러분의 꽃 같은 디제이, 꽃 같은 디제이 할 때 꽃받침 항상 할게요, 제가. <laughs> 제가 여러분과 같이 고른 이름이니까 많이 많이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지희님, 이런 닉네임 보내주셔서 제가 선물 쏠게요. 그리고 너무너무 웃겼던, 저에게 굉장한 웃음을 주셨던 송영진님, 귓간이라, <laughs> 귓간, 귓간이라고 하신 귓속을 간지럽히는 줄임말이에요 라면서 귓간이라고 붙여주신 송영진님께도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많은 이름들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꽃디, 귓간 <laughs> 감사드리고요. 일단 광고 듣고 다시 만나요.